예, 호모 요쿠스, 욕하지 않고서는 살 수 없는 인간. 한 달 전쯤 제가 앵커 브리핑에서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탐사플러스에서는 욕을 배우고 또 욕을 가장 많이 하는 시기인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생들의 욕 문화, 욕 습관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취재진이 관찰 카메라와 소형 녹음기를 이용해서 살펴봤는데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먼저 그 실태를 이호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죠? 제가 다 부끄럽고 너무 심하니까 말하는 것도 그렇고.
옛날 같으면 뭐라고 했는데 요즘은 뭐라고 못한다니까. 잘못하면은 되로 주고 말로 받아.
청소년들의 욕설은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중학교에서 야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다가가 들어보니 속사포처럼 욕이 쏟아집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버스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들이 옆에 있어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하교하는 학생들 사이를 지나가 봤습니다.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이 쉴 새 없이 쏟아집니다. 경쟁하듯 욕설을 하는 청소년들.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본격적으로 욕설을 배우기 시작해 중학교에서 욕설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취재진은 학교 측의 동의를 받고 한 중학교 3학년 교실에 관찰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학생들에게도 촬영 사실을 알리고 등교 시간부터 하교할 때까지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처음엔 카메라를 의식하고 말을 조심하자고 합니다.
이 카메라가 어딨어? 여기에 저거요, 저기요. 말 조심해야 돼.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자신도 모르게 욕이 튀어나옵니다. 습관이 돼버린 겁니다. 수업 시간을 제외하고 쉬는 시간 60분 동안 나온 욕설을 세봤더니 43차례였습니다. 1분 24초마다 욕을 쓴 겁니다. 이번에는 소형 녹음기를 중학교 1학년 남녀 학생에게 주고 개인별 욕설 빈도수를 측정해봤습니다.
새끼 또 막 껌껌거릴 거야.
역시 수업 시간을 제외하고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에 쓰는 욕을 측정해봤더니 남학생은 31차례, 여학생은 13차례였습니다. 학생들은 누구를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접미사와 접두사처럼 자연스레 문장에 붙여 쓰고 있습니다. 스스로 욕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엔 말에 욕을 섞어서 썼다면 요즘은 거꾸로 욕에 말을 섞어서 쓰는 셈입니다.
결국은 욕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한 대답으로 하나는 사회적 위세라고 생각을 해요.
국립국어원 조사에 따르면 평상시 욕설이나 비속어를 사용한다는 학생이 10명 중 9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습관처럼 욕을 쓰다 보면 또 다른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합니다. 평소 욕설을 자주 하는 학생일수록 충동성과 공격성이 높고 학습 능력 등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JTBC 이호준입니다.
예, 말에 욕이 가끔 섞이는 것이 아니라 주로 욕 속에 어쩌다 말이 좀 섞이는 이런 상황이죠. 이런 청소년들의 욕설 문화, 뭐 하루 이틀의 문제는 아닙니다만은 SNS와 사이버 공간으로 가면 그 양상은 더욱더 심각해집니다. 사이버 언어 폭력 때문에 자살 충동을 느끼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하는데 교육 현장의 고민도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백수진 기자입니다.
엄마 뱃속에서 탯줄이 끊어져 죽었어야 해. 어느 고등학생들의 단체 카톡입니다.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말할 주제가 없는데 또 걔가 떠오른 거죠. 야, 근데 걔 못생기지 않냐? 막 얘기를 한 거죠. 얘기를 하다가 욕도 나오고 하는 거죠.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청소년 3명 중 1명이 사이버 언어폭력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적지 않은 학생들은 자살 충동도 느낍니다.
억울하고 뭔가 처음에 든 생각이 왜 그랬을까? 왜 나한테 그럴까? 무슨 이유로, 뭐 때문에, 왜 뭘 바라고 그랬을까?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갖고.
전문가들은 욕설로 도배되는 사이버 언어폭력의 위험성을 경고합니다.
아무도 뭐 목격한 아이나 그 주위의 친구들이 신고해 주지도 않고 피해자도 도움을 요청을 못하는 경우에 주로 장기화가 되는데.
학생들의 언어 습관을 고치기 위해 나선 학교들도 있습니다. 연상되는 단어를 말하는 수업입니다. 욕설이 얼마나 깊게 파고들었는지를 스스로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냥 여러 명이서 안 쓰다 보면은 저절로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제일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친구니까.
또 다른 초등학교에선 비속어나 욕설을 들어도 극복할 수 있는 방패말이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만약에 저한테 이 장애인이라고 하면은 내가 왜 못 나와서 장애인인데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흥미로운 내용인데다 자발적 참여를 유도해 아이들의 반응도 좋다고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면 이제 본인이 먼저 반성을 하고 일단 본인이 안 쓰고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영향력을 끼치더라고요.
전문가들은 청소년들의 잘못된 언어 습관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 차원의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JTBC 백수진입니다.